서울의 랜드마크가 어디냐? 종로, 강남, 여의도, 광화문. 직장인의 로망인 곳이지. 교통편해, 간지나고 주변에 회사들 다 몰려 있어갖고 일하기에도 딱이고. 하지만 문제는 역시 돈. 돈인데 근데 우리 회사가 여기로 오다니. 공유오피스가 국내에 들어온 건 사실 얼마 안 돼. 현재 국내에 10개 지점을 연 글로벌 공유오피스 기업 위워크도 처음 우리나라에 진출한 건 2016년이야.
지금 현재 새로운 사회적 트렌드, 1인 기업이나 아니면 seeding까지의 소규모 스타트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었고, low cost, total solution을 이제 함께 제공하는 수요가 점차 증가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 협업의 활성화가 이제 주요 요인이었던 것으로.
위워크에서 일한 소감이 궁금하다. 아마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를 거야.
공유 오피스니까 아무래도 입주 비용이 좀 싸지 않나?
단순하게 비교하면 그렇게 싼 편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마치 내가 실리콘밸리에 와 있는 것 같달까? 인테리어 세련됐지, 업무 환경 고퀄이지, 다른 입주사하고 네트워킹 좋지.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 뭐 꽤 경제적일지도. 위워크는 hot desk, 전용 데스크, private office, 다양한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1인 스타트업부터 대기업들 TF까지 자기들이 원하는 사무실을 고르기에 편해. 또 다른 사무실 임대하고 가장 다른 점 중 하나는 위워크는 월 단위 계약이 가능하다는 거. 아무래도 유연하게 조직과 사무실을 운영할 수 있는 것 같아.
위워크 사무실은 다 통유리로 되어 있다던데 실화임?
어, 맞아. 나도 처음에는 사무실 벽이 유리창으로 된 게 진짜 어색했거든. 유리가 투명하니까 다른 입주자 사람들 마주치면 솔직히 좀 민망하기도 했었는데 이 소통하는 데는 도움이 꽤 되더라고. 일하는 공간에 대한 개념이 내가 좀 바뀐 것 같아.
공간이 다 오픈돼 있어서 아무래도 프라이버시는 좀 안 지켜질 것 같은데.
보통 사람들이 위워크를 떠올리면 개방된 라운지만 생각하더라고. 근데 입주사 키 있어야지 출입할 수 있는 독립된 오피스랑 회의실이 따로 있거든. 그래서 보안은 더 철저한 것 같아. 특히 사적인 통화나 업무 관련 중요한 통화의 경우 쏙 들어가서 전화 받을 수 있는 phone booth가 있거든. 거기 내가 엄청 좋아하는데.
위워크에서는 맥주가 무제한 제공이라던데 진짜?
딩동댕! 사실이야. 라운지에 별도의 바가 있어서 무료로 커피와 맥주를 마음껏 마실 수 있어. 근데 층마다 맥주 맛이 다르다는 건 몰랐지?
맥주 맛을 보러 오르락내리락 하다 보니 다른 층 사람들과도 엄청 친해졌다니까.
위워크는 24시간 환해서 다들 워커홀릭이 된다고 들었는데 너 괜찮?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무인 편의점이나 샤워실이 있어서 24시간 일에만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이긴 한데 지점마다 스크린 골프나 탁구, 최신 게임도 할 수 있고 수면실이나 노래방 등 휴게 공간이 있어서 쉴 때는 제대로 쉴 수 있어.
위워크에 있으면 아싸도 인싸 된다던데 넌 어때?
매주 공연이나 크고 작은 네트워크 프로그램, 클래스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입주사 직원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그렇게 친해진 사람들하고는 서로 업무 정보도 공유할 수 있거든.
상업용 오피스 시장의 18%를 이제 차지하고 있는 공유 오피스 시장이 2022년까지 7,700억 원 규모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예측을 했고요. 국내에서는 현재 공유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아직까지 제대로 된 법적 제도의 도입 같은 것들이 속도도 너무 더디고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 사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시장적 허들이 있지 않을까.
위워크를 단순히 사무실을 싸게 쉐어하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크게 실망할 수도 있어. 내가 생각하기에 위워크는 공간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 풍부한 네트워크 등을 추구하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민망하긴 하지만 내부 공간도 사람들이 마주칠 수 있도록 배치하고 다양한 커뮤니티 프로그램으로 함께 교류할 수 있는 판을 만드는 거 아닐까? 만약 이게 맞지 않는 사람이라면 다른 공간을 찾는 것도 추천해.